화이팅 화이팅. 침착하게 하면 돼. 말 많이 하고. 말 많이 하고. 좋아. 아, 찬우 좋다. 뒤.
그렇지. 때려도 돼. 그렇지.
아, 나이스 나이스. 좋아.
뭐 하는 거야?
공박 공박. 나이스.
저는 양보를 했더니
우리 어차피 조금씩 조금씩 하면 돼.
어딘가 뭐 생각선생에서 하려고.
나이스. 좋다.
사이드.
몰자 몰자.
저기는 왜 나갔어? 새로 왔던 거.
아, 몇 번 상당했는데 와이프가 뭐야, 바로 대충
친구.
아침에 집에 가서 아픈 척을 하지 말아야지.
문 앞까지는 졸면서 가다가
다음날 아프다고 참 잘못했다.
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 절반 나가야 돼.
나와야 돼. 용지 나와야 돼. 용지 나와야 돼.
음,
뒤에 뒤에 다운이. 아, 찬우 나이스 나이스.
좀 올라왔어. 근데 민성이 형이 없다.
키, 키 잡아야 돼.
근데
민성이 형? 민성이 형 안 와?
뭐 하지 않았어?
민성이 형 없어서 나온 거야.
없어?
아, 영향이 좀 하잖아. 다운이랑 흥곤이 형이랑.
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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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야지 올려야지.
다운이랑 흥곤, 흥곤이 형이랑
밀고 올라가.
다 이쪽 빼야 돼.
하고 있잖아.
요, 여기 그때 보니까 지난주에도 여기다가 여기다가 다섯 개인가 넣었던데.
아빠가 아빠가 그 지난주 종민이 형 못 때렸잖아.
오, 그렇죠. 자존심 상해. 종민이 형이 넣었다고?
종민이 형 못 때렸잖아. 다 합쳐서.
오,
현아!
맞아. 은종이 형이 넣어.
다운이 지금 나 스물두 골인가 같아. 팀 추락과 동시에 찬웅이 형 사라지고.
천천히 천천히 올라가고 천천히 올라가고.
아, C팀이 저번 주에
이제 나와야 돼. 이제 나와야 돼. 거기 서 있으면 안 돼. 나왔다 들어와야 돼. 나왔다가.
영 더하기 영.
원종이 형, 인철이, 지성이 이런 애들 떨어졌지.
아, nice nice.
여기.
뒤에 뛴다. 원혁이.
천천히 점점 더 처지는 것 같아. 이제 걸릴 것 같아.
아,
아, nice.
좋다, 좋다, 좋다.
왼발이다.
가운데 줘야지. 아, 잡아줘야지. 그렇지.
됐다.
슛!
야, 키퍼. 나가면 키퍼 바꿀 거예요. 나가면.
가자, 가자, 가자.
Pushing, pushing, pushing. 키퍼, 키퍼.
찬아, 찬아, 찬이가 가운데.
응?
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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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.
여기.
Good, good, good.
지금 차면 힘들어. 그냥 일단 가운데만, 가운데만 거, 거기까지만 뛰어. 그럼 거기. 그냥아, 두 개 잡으려고 하지 마. 하나만 잡어.
흰색, 흰색.
저희 거 아니에요?
아니, 너 맞고 나갔어.
그냥 그렇게 뛰면 나중에 힘들다.
그
됐어. 거기만 잡어. 좋아, 가지마. 그냥 가지마. 아, 나이스 컷. 나이스, 나이스.
그때 그때는 제가 그렇게 이걸 뭐라 알지? 또, 또 누가 이런 거냐?
자, 천천히.
여보, 어디를 가도 동산성
찬우야, 벌려줘. 어, 그렇지. 찬우 받고 주고 받아. 가운데 줬다가 뒤에 한 번 더 내려. 그렇지. 그냥 여기 하나만 있다. 하나 잡고 됐어. 그렇지. 때려. 아, 그렇지.
맞아.
그렇지. 가운데 한 번 내려와줘. 찬스다. 됐어.
팀 돌아온 것 같은데?
됐어. 다시 천, 천 내려가. 천 내려가. 천 내려가.
모습이 보이는데?
그렇지. 용진이. 그렇지. 됐어, 됐어. 줘, 사이드 줘. 그렇지. 한 번만. 그렇지.
와, 마무리.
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
도핑 효과 있는데?
뒤 있다. 뒤 들어가요.
네,
그렇지. 앞으로 가. 뒤로. 뒤. 늦었어.
일 분 남았어요. 일 분. 일 분.
그렇지. 됐어, 됐어. 가운데, 가운데만 봐줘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
집중해! 끝까지.
사이드 살짝 여기만 보자.
대박, 대박.
가자.
아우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막공! 막공이요 막공. 막공. 오.